오!
오, 사자.
사자. 코끼리 어딨어? 코끼리 코가 길쭉한 코끼리예요.
코끼리 어딨어?
코끼리 모르는 것 같다. 재인이 이거는 좀 익숙하지 않지, 이 그림이.
음, 맞아, 맞아.
이걸로 동물 연습을 안 해가지고.
음.
헉, 이거 뭐야?
너무 단, 너무 단순하게 그려져 있어.
햇님. 어? 이 뭐야? 멍멍! 강아지. 멍멍! 강아지 한 마리. 멍멍! 일. 이, 축. 냐옹냐옹. 아, 이게 토끼야. 깡충깡충 토끼가 아주 많아요. 다섯 마리나 있어요.
재인아, 토끼는 새끼를 엄청 많이 낳아. 그래서 다섯 마리가 토끼인가 봐.
음, 그렇구나. 이거는 꽁, 곰. 아빠 곰이야. 사자, 기린, 코끼리, 뱀, 원숭이, 얼룩말, 곰, 사자, 기린, 코끼리, 사자, 깡, 사자.
사자.
사자예요. 우리 뒷부분 한번 볼까? 와, 이게 뭐야? 과일 친구들이야. 과일. 이거는 수박, 수박. 아, 이거보다 제니 옷. 어? 제니 양말. 양말 어디?
양말, 양말, 양말.
이거야, 양말. 양말, 양말.
<laughs>
어? 까실까실한 치마예요. 여기는 보들보들한 바지. 제인이 만져봐. 보들보들.